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환란당할 때 예수 중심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말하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자기 곳에서 돋아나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라. 그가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고 영광도 얻고 그 자리에 앉아서 다스릴 것이요 또 제사장이 자기 자리에 있으리니 이 둘 사이에 평화의 의논이 있으리라 하셨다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을 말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어떻게 그 사람이 자기 곳에서 돋아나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라 이와 같이 하느냐 이것입니다. 그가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고 영광도 얻고 그 자리에 앉아서 다스릴 것이요 또 제사장이 자기 자리에 있으리니 이 둘 사이에 평화의 의논이 있으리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 참 기이하지만 그 의미를 믿음으로 깨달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장차될 일을 일깨우고 싶으신 심정이 바로 여기 있는 것입니다. 장차될 일을 통해서 소망을 주신 하나님, 믿음이란 무엇인가? 예언의 말씀으로 소망을 품는 것입니다. 예언의 말씀을 깊이 있게 묵상할 때 그는 그 소망 가운데 환난을 극복하고 이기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여러 가지 환난을 당할 때가 있는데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예언의 말씀으로 소망을 품는 것입니다. 예수가 왕이요 대제사장이심을 알고 소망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통해 하나님 나라가 세워짐을 아는 것입니다. 예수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위와 같은 믿음을 가질 때 그는 영적인 회복과 평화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머리로 하여 하나님의 성전으로 지어져가는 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환난을 당할 때 무엇을 해야 됩니까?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 중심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예수 중심의 삶을 사는 이 믿음을 가지면 그는 회복과 평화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영적인 회복과 평화를 누리게 되는 이것이 얼마나 큰 복이냐. 하나님의 성전으로 지어져가는 참으로 성공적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환난을 당할 때에도 평화를 누리고 성공적 인생이 되는 비결, 믿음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예수 중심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환난을 당할 때 예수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은혜가 넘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